할머니, 할머니 이름이 이상해.
화창했던 주말 오후 거실 창가로 쏟아져 들어오는 햇살이 유난히 따스하게 느껴지던 순간이었습니다. 7살 손자 도윤이의 천진난만한 그 목소리가 아니었다면 저는 아마 평생을 그 달콤한 위선 속에서 잠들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 한마디가 제 72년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아이의 작은 손가락이 가리킨 엄마의 휴대폰 화면. 그곳에는 제 이름 석자 대신 제 심장을 꿰뚫는 날카로운 비수처럼 박힌 두 글자가 있었습니다. 골칫거리. 안녕하세요. 박영자입니다. 평생을 교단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퇴직 후에는 며느리와 손자를 위해 제 남은 모든 것을 바치며 살아왔습니다. 그것이 제게 남겨진 마지막 소명이자 가장 큰 기쁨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헌신의 대가는 고마움이 아닌 골칫거리라는 차가운 낙인이었습니다. 오늘 저는 가장 믿었던 가족의 등 뒤에서 어떤 소름 끼치는 배신이 자라나고 있었는지, 그들이 제 모든 것을 빼앗기 위해 어떤 무서운 계획을 세우고 있었는지, 그리고 마침내 제 인생의 존엄을 되찾기 위해 어떤 피눈물 나는 결단을 내려야만 했는지 그 기막힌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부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제 나이 72, 평생을 아이들 가르치는 일에 몸 바쳤던 교사였습니다. 남편마저 먼저 세상을 떠나고 텅 빈 집에서 홀로 시간을 보내던 제게 아들 현수 녀석이 함께 살자고 청해왔을 때 저는 그것이 제 남은 인생에 주어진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건설회사에서 일하며 늘 바쁜 아들과 집에서 프리랜서 통역가로 일하는 며느리 세연이, 그리고 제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7살 손자 도윤이까지. 저는 그저 남은 인생을 사랑하는 가족의 울타리 안에서 따뜻한 밥을 지어주고 손주의 재롱을 보며 조용히 보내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제 이름으로 된 이 집의 온기를 제 혈육들과 함께 나누고 싶었을 뿐입니다. 제 하루는 이 집에서 가장 먼저 새벽 5시에 시작되었습니다. 밤늦게까지 서재에서 통역 일을 하는 며느리를 위해 따뜻하고 속이 편한 전복죽을 끓이고 이른 아침 현장으로 나가는 아들의 출근길 셔츠를 빳빳하게 다려놓는 것으로 하루를 열었습니다. 손자 도윤이의 학교 준비물을 챙기고 아이가 좋아하는 계란말이를 부쳐 도시락을 싸는 것은 제게는 고된 일이 아니라 기쁨이자 의무였습니다. 며느리 세연이는 집에서 일하는 시간이 많았지만 중요한 통역 일에 집중해야 한다며 늘 서재에 틀어박혀 있었습니다.
저는 그런 며느리가 안쓰럽고 대견했습니다. 제 아들보다 더 똑 부러지게 제 몫을 해내는 아이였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집안의 모든 일을 제 몫으로 가져왔습니다. 청소, 빨래, 분리수거, 그리고 저녁 장보기까지. 제 몸이 조금 고된들 제 아들 내외가 편안히 각자의 일에 집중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우리 가족은 정말 완벽했습니다. 며느리 세연이는 제게 늘 입버릇처럼 말했습니다.
어머니, 정말 감사해요. 어머니, 덕분에 제가 마음 편히 일에만 집중할 수 있어요. 어머니 안 계셨으면 어쩔 뻔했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고맙다는 말 끝에는 늘 미묘한 날이 서 있었습니다. 마치 당연한 일을 해놓고 생색이라도 낸다는 듯한 보이지 않는 가시가 제 마음을 할퀴고 지나갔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너무 예민한가 보다라며 애써 넘겼습니다. 균열은 아주 사소한 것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이었습니다. 제가 온종일 정성을 다해 끓인 소고기 뭇국을 상에 올렸습니다. 아들과 손자는 맛있다며 밥 한 그릇을 뚝딱 비웠지만 며느리는 수저를 들다 말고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어머님, 제가 국은 짜지 않게 해달라고 몇 번을 말씀드렸잖아요. 저희는 저염식해야 해요. 이러면 건강에 정말 안 좋아요.
아, 미안하다. 내가 입맛이 예전 같지 않아서 간을 잘 못 맞췄나 보구나. 그날 이후 저는 모든 음식에 간을 보지 않고 상에 올려야 했습니다. 며느리는 제게 작은 전자저울과 계량 스푼을 사다 주며 모든 양념은 정확히 레시피대로만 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수십 년을 살림하며 몸에 밴 저의 손맛은 이제 이 집에서 환영받지 못하는 구시대의 유물이 되어버렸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며느리가 정해준 규칙 안에서 마치 로봇처럼 움직이는 것뿐이었습니다. 아들 현수는 늘 바빴습니다. 아니, 어쩌면 바쁜 척했는지도 모릅니다. 제가 며느리에게 핀잔을 듣고 있을 때도 그는 그저 TV 소리를 키우거나 못 들은 척 딴청을 피울 뿐이었습니다. 한 번은 제가 너무 서러운 마음에 설거지를 하고 있는 아들의 등을 보며 조심스럽게 말을 꺼낸 적이 있습니다. 현수야, 세연이가 요즘 많이 예민한가 보다. 내가 뭘 잘못한 게 있을까? 아들은 잠시 제 쪽을 돌아보지도 않은 채 흐르는 물에 그릇을 헹구며 퉁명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엄마, 세연이도 밖에서 일하는 것처럼 집에서 스트레스 많이 받아. 엄마가 그냥 좀 이해하고 맞춰줘. 괜히 복잡한 일 만들지 말고.
복잡한 일. 아들에게 제 서운함은 그저 복잡한 일일 뿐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어쩌면 제 아들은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 집안의 위태로운 평화가 늙은 어미의 일방적인 희생과 침묵 위에 세워진 위태로운 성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아들은 그 성이 무너지는 것을 원치 않았던 겁니다. 그날 이후 저는 입을 닫았습니다. 제 감정, 제 생각, 제 방식을 모두 지운 채 오직 며느리가 원하는 시어머니로, 아들이 원하는 어머니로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침묵이 깊어질수록 제 마음속의 균열은 더 크고 아프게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날의 충격은 72년 제 인생에 겪었던 그 어떤 슬픔보다도 서늘하고 날카롭게 제 심장을 관통했습니다. 화창했던 주말 오후 거실에는 따스한 햇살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었고 저는 손자 도윤이가 스케치북에 그려나가는 알록달록한 그림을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평화로웠습니다. 폭풍전야의 고요함이라는 것을 그때는 미처 알지 못했죠. 소파에 누워있던 며느리 세연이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도윤이가 엄마의 휴대폰을 가지고 놀다가 쪼르르 제게 달려왔습니다.
할머니, 할머니 이름이 이상해. 골칫거리가 뭐야?
아이의 순수하기 그지없는 질문에 저는 다정한 미소를 지으며 휴대폰을 받아들었습니다. 설마 우리 도윤이가 글자를 잘못 읽었겠지. 하지만 제 눈앞에 선명하게 찍힌 발신자 표시 창의 그 두 글자는 오타가 아니었습니다. 골칫거리. 그 순간 세상의 모든 소리가 사라지고 제 심장이 저 아래 바닥으로 쿵 하고 떨어지는 둔탁한 소리만 들렸습니다. 손끝에서부터 피가 빠져나가며 차갑게 식어가는 느낌. 저는 애써 태연한 척 아이의 동그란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아이고, 우리 도윤이. 엄마가 할머니랑 장난치려고 그렇게 저장했나 보네. 우리 도윤이가 할머니를 너무 좋아해서 엄마가 질투했나 보다. 하지만 제 목소리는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고 아이를 쓰다듬는 제 손 역시 걷잡을 수 없이 떨려왔습니다. 그날 이후 제 세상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평범한 할머니가 아니었습니다.
제 집 안에서 제 가족의 일거수일투족을 의심해야 하는 외로운 탐정이 되어버렸습니다. 며느리가 무심코 뱉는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 숨겨진 진짜 의미를 찾으려 애썼습니다. 며느리는 제가 거실에 있을 때면 휴대폰을 뒤집어 놓기 시작했고, 전화가 오면 굳이 제게서 멀리 떨어진 베란다로 나가 소곤거리며 통화했습니다. 예전에는 몰랐던, 아니, 애써 외면했던 그 모든 행동들이 이제는 거대한 의심의 증거가 되어 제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며칠 뒤 결정적인 증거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며느리가 거실에 휴대폰을 두고 잠시 화장실에 간 사이였습니다. 우연히 화면이 켜지면서 알림창에 떠오른 친구들과의 단체 메시지방 내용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심장이 다시 한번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집어들고 그들의 대화를 스크롤해 내렸습니다.
아, 정말 지긋지긋하다. 집에 늙은 짐이 떡하니 버티고 있으니 숨이 막혀. 언제까지 저 늙은이 밥시중만 들어야 하냐. 빨리 어떻게든 정리해야지.
요즘 치매 초기 증상 보이는 것 같던데 이참에 병원에 한번 모시고 가봐. 진단서라도 받아두면 나중에 편해질 거야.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늙은 짐, 밥시중, 그리고 정리. 그 단어들이 제 가슴에 칼날처럼 박혔습니다. 제가 매일 새벽 정성껏 끓여 바치던 그 죽이 그 아이에게는 밥시중이었고 제 존재 자체가 늙은 짐이었으며 저를 정리해야 할 대상으로 여기고 있었던 겁니다. 그동안 며느리가 제게 보였던 상냥한 미소와 어머니, 감사해요라던 그 모든 감사 인사가 실은 소름 끼치는 거짓 연기였다는 사실에 온몸의 피가 차갑게 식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며느리는 마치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추려는 듯 평소보다 더 자주 치매 검사와 재산 관리라는 말을 제 앞에서 아무렇지 않게 입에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님, 요즘 부쩍 깜빡하시는 일이 많으신 것 같아요. 어제는 가스불도 켜놓고 주무실 뻔했잖아요. 저희가 걱정돼서 그래요. 예방 차원에서 치매 검사 한번 받아보시는 게 어때요? 어머님 재산도 이제는 저희가 안전하게 관리해드려야 할 텐데. 통장이나 인감도장 같은 거 잃어버리시면 큰일이잖아요. 어머님 혼자서는 힘드시잖아요.
이 집의 명의가 아직 제 단독으로 되어 있다는 사실, 그리고 제가 평생 교직 생활을 하며 알뜰살뜰 모아둔 퇴직금과 적금이 있다는 사실을 며느리는 이미 모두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 아이는 제 건강을 걱정하는 척, 제 재산을 걱정하는 척하며 저를 무능하고 병든 노인으로 만들어 제 모든 것을 합법적으로 빼앗을 계획을 차근차근 진행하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그 서늘한 진실 앞에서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음을 직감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고부 갈등이 아니었습니다. 제 남은 인생과 평생 지켜온 존엄을 걸고 싸워야 하는 마지막 전쟁이었습니다. 며느리의 위선적인 미소 뒤에 숨겨진 탐욕과 아들의 비겁한 침묵 앞에서 저는 더 이상 상처받은 피해자로만 머물러 있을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평소보다 더 일찍 일어나 며느리와 아들을 위한 아침상을 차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식사를 하는 동안 제 방으로 들어와 조용히 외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수십 년간 입지 않았던 가장 단정하고 힘있어 보이는 정장을 꺼내 입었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장롱 깊숙이 보관해두었던 교직 퇴직금과 적금 통장, 제 신분증과 인감도장을 가방 깊숙이 챙겨 넣었습니다. 은행 문이 열리자마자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제 평생의 거래를 담당해 주었던 이제는 제법 높은 직급에 오른 김 부장이 저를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아이고, 선생님. 정말 오랜만입니다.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김 부장, 내 통장들 오늘부로 전부 해지하고 다른 안전한 계좌로 옮겨야겠네. 제 단호한 말에 김 부장의 표정이 미묘하게 굳어졌습니다. 그는 잠시 망설이더니 상담실 안쪽으로 저를 안내했습니다. 문을 닫고 나서야 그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선생님, 혹시 집안에 무슨 일이 있으신지요? 사실 며칠 전에 며느님께서 오셨습니다. 선생님 예금을 대신 출금할 수 있는지, 혹시 위임장 없이도 가능한 방법이 있는지 꽤 집요하게 문의하고 가셨습니다. 당연히 규정상 안 된다고 돌려보냈지만 제가 걱정이 되어 연락을 드릴까 하다가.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에 모든 퍼즐 조각이 섬광처럼 맞춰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치매 검사를 받아보라던 며느리의 가식적인 걱정, 재산 관리를 해주겠다던 그 달콤한 제안, 그리고 은행 예금 인출 시도까지. 며느리의 목표는 처음부터 명확했던 겁니다. 저를 법적으로 무능한 사람으로 만들어 제 모든 것을 합법적으로 집어삼키려는 무서운 계획이었습니다.
은행을 나온 제 발걸음은 곧장 부동산으로 향했습니다. 사장님, 이 집 오늘 당장 매물로 내놓아 주세요. 시세보다 조금 싸게 내놓을 테니 가능한 한 빨리 계약해 주셨으면 합니다. 며칠 뒤 저는 조용히 제가 사는 집을 부동산에 매물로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계약이 성사되기까지 남은 시간은 단 일주일. 그 시간 동안 저는 제 인생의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반격을 준비했습니다. 며느리의 메시지방 대화 내용은 모두 캡처하여 인쇄했고, 김 부장과의 대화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녹취해 두었습니다. 모든 증거는 차곡차곡 서류 봉투 안에 쌓여갔습니다. 결전의 날은 아이러니하게도 아들 현수의 생일 저녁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제 인생에서 가장 화려하고 풍성한 저녁상을 차렸습니다. 아들이 좋아하는 갈비찜, 며느리가 노래를 부르던 잡채, 그리고 손자 도윤이를 위한 미역국까지. 식탁에 둘러앉은 가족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웃고 떠들었습니다. 며느리 세연이가 제게 다가와 와인을 따라주며 그 특유의 가식적인 미소를 지었습니다.
어머님, 오늘 음식 솜씨가 정말 좋으시네요. 늘 이렇게만 해주시면 저희가 얼마나 좋을까요?
저는 조용히 수저를 내려놓고 맞은편에 앉은 며느리를 똑바로 쳐다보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해둔 서류 봉투를 테이블 중앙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래, 너희가 내 음식을 먹는 것도 오늘이 마지막이겠구나. 순간 식탁의 모든 소음이 멎었습니다. 봉투 안에는 며느리의 메시지방을 찍은 사진, 은행 직원의 진술이 담긴 녹취록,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집의 매매 계약서가 들어있었습니다. 세연이의 얼굴이 종이장처럼 하얗게 질려갔습니다. 아들 현수는 어쩔 줄 몰라 하며 저와 아내의 눈치를 살폈습니다. 세연아, 내가 너에게 골칫거리였더구나. 내가 너에게 늙은 짐이었어. 평생을 헌신한 시어미에게 너는 어쩜 그리 무섭고 잔인한 단어들을 쓸 수 있었니?
어머니, 그건 스트레스 때문에 친구들하고 그냥 농담한 거예요. 절대 절대 진심이 아니에요.
농담? 내 진심은 내 행동이 증명하고 있잖니. 내 재산을 빼돌리려고 은행까지 찾아가고 나를 치매 환자로 몰아 이 집까지 통째로 차지하려 했던 내 모든 행동 말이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제 목소리는 더 이상 떨리지 않았습니다.
이 집은 이미 팔렸다. 계약일까지 정확히 일주일 남았으니 너희는 그 안에 이 집에서 나가거라. 그리고 현수 너. 저는 아들을 향해 돌아섰습니다. 넌 내 아내가 내 어미에게 무슨 짓을 하는지 알면서도, 아니, 어쩌면 이 모든 계획에 동조했으면서도 방관했다. 넌 더 이상 내 아들이 아니다. 그날 이후 제가 살던 집안은 마치 살얼음판 위를 걷는 듯 위태로운 지옥이 되었습니다. 며느리 세연이는 제 방 앞을 지나칠 때마다 고개를 숙인 채 빠른 걸음으로 사라졌고 아들 현수는 제 눈치를 보며 안절부절 못했습니다. 그들은 번갈아가며 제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어머니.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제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순간 실언을 한 거예요. 제발 용서해 주세요.
엄마, 우리 다시 예전처럼 지내요, 응? 내가 세연이한테 잘 말할게. 집 파는 건 제발 제발 다시 생각해줘.
며느리는 무릎을 꿇고 눈물로 용서를 빌었고 아들은 핏기 없는 얼굴로 제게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제 결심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눈물과 사과 속에서 저는 진심 어린 반성보다는 당장 집을 잃게 될지도 모른다는 현실적인 공포를 읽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주일 뒤 부동산 계약이 마무리되던 날, 저는 이삿짐을 최소한으로 챙겨 그 집을 나왔습니다. 제 평생의 세월이 담긴 가구들과 손때 묻은 살림살이 대부분을 그 집에 남겨두었습니다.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강릉의 작은 바닷가 마을. 제가 새로 정착한 곳은 화려하진 않았지만 창문을 열면 짭조름한 바다 내음과 함께 끝없이 펼쳐진 수평선이 보이는 작고 아늑한 집이었습니다. 집을 판 돈과 제 예금은 모두 제 이름으로 된 안전한 신탁에 맡겼습니다. 아들 내외는 결국 비싼 서울 아파트를 떠나 작은 전셋집으로 이사를 가야만 했습니다. 며느리가 원하던 강남의 학군도 화려한 생활도 모두 물거품이 되었겠죠. 며칠 뒤 아들에게서 장문의 사과 메시지가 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답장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제가 떠나온 집에 손자 도윤이를 위한 작은 그림책 한 권과 짧은 편지 하나만을 남겨두고 왔습니다. 사랑하는 내 손자 도윤아, 할머니는 너를 영원히 사랑한단다.
내가 옳다고 믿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어른으로 자라주렴. 새로운 집에서 저는 난생 처음으로 오롯이 저만을 위한 삶을 시작했습니다. 아침에는 해변을 따라 맨발로 걷고 오후에는 작은 캔버스를 펼쳐놓고 시시각각 변하는 바다 풍경을 수채화로 그렸습니다. 평생을 교단에서 분필만 잡았던 제 손이 이제는 부드러운 붓을 잡고 제 마음의 풍경을 그려내고 있었습니다. 저녁에는 새로 사귄 이웃들과 함께 소박한 저녁 식사를 나누었습니다. 저처럼 도시의 팍팍한 삶을 떠나 귀촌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기에 우리는 금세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위로하는 친구가 되었습니다. 영자씨, 오늘 바다색이 참 곱네. 우리 저녁에는 회 한 접시에 막걸리 한 잔 할까? 좋지요. 제가 텃밭에서 갓 딴 상추 좀 가져갈게요. 저는 더 이상 골칫거리도 늙은 짐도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존중받는 이웃, 박영자였습니다. 여러분, 존중받지 못하는 곳을 떠나는 것은 도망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남은 인생의 존엄을 지키기 위한 가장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가끔 손자 도윤이의 얼굴이 눈앞에 아른거릴 때면 가슴 한편이 시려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제가 진정으로 행복해야 제 손주에게도 진정한 사랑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이제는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주었다면 사연수다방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삶 속에도 저처럼 새로운 시작을 위한 용기가 숨어 있을지 모릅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